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다섯 가지 색 중, 열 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댓글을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이월이고요. 이월의 첫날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이고요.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입니다. 월요일은 뭐 내가 전투적으로 해야 되는 것을 잘, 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그런 점에서는, 음, 해야 되는 거 다 빨리빨리 일처리 하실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음, 그리고 뭐 그 외에는 조금 이렇게 안절부절하기도 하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집중이 안 되고 정말 처리해야 되는 급박한 것들은 내가 잘 해결할 수 있는데 그 외의 것들은 조금 우유부단하고 좀 집중 못하는, 그래서 조금 미뤄, 미룰 수 있는 것들을 미루는, 그래서 조금 마음이 불편할 수도 있는 그런 날이고요. 뭐 결과를 기다린다거나 좀 중요한, 이렇게 내가 뭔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마음만 불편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 뭐 그런 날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내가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은 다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의 병화 정화일주, 열정적이시고 정열적이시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입니다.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은 뭐 욕심이 생기는 날이고 내가 하려고 하는 일들 해결 다 되시고요. 음, 내 어느 정도의 권위, 그다음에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해결되실 수 있는 날, 대신 이제 뭔가 더 욕심 부리고 싶고 더 화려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서 조금 내 욕심을 뭐 더 잘 되자 이렇게 화이팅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수 있어서 뭐 근거 없는 욕심 허영 이런 게 아니라 아주 가능성 있고 충분히 앞으로 더 잘 나아가실 수 있는, 욕심을 좀 더 부려도 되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 성과나 이런 나의 어떤 그 업적을 기반으로 해서, 어, 화이팅 하실 수 있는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 월요일부터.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 일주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조를 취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스케일 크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는요. 여기저기 뭐 해결해야 되는 일들, 이동해야 되는 것들, 아니면 여러 사람, 멀리 있는 사람 불러다가 <laughs> 뭔가 해야 되는 그럴 수도 있고요. 외근을 나가실 수도 있고 출장을 가실 수도 있고 뭐 다양하게 좀 역마의 기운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볼일을 보기 위해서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셔야 될 수 있는, 근데 모든 게 다 이렇게 원하시는 거는 다 해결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 한번 이렇게 쭉 돌아서 뭐 은행도 들렸다가 뭐도 해결하고 뭐도 해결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되는 뭐 그런 날이 되실 수도 있고, 뭐 일적으로도 그렇게 어쨌든 모든 거가, 어, 원하시는 대로 풍, 이렇게 해결이 될 수 있는 풍요로운 그런 월요일 되실 것 같아요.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다면 바쁘게 많은 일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뭐 시간이 뭐 그러니까 생각보다 효율이 좋은 날? 음, 그렇게 생각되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하고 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아, 내가 예상하는 거가 순조롭게 내 예측대로 잘 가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는, 어, 꽤나, 어, 어, 그 예측이나 관찰이나 뭐 정보를 탐색하거나 이런 부분들은 이게 눈치, 눈치도 빠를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 혹은 눈치를 너무 많이 봐서 내가 눈치가 빨라서 좀 힘들 수도 있는 날이거든요. 그러니까 좀 둔하면 상관없는데 예민하게 내가 뭔가 많이 느끼다 보니까 조금 스트레스 더 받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이기도 하고, 기본적으로 업무량이 많으실 수 있고 컨디션이 안 좋을 수도 있는 그런 날이어서 오늘은 좀 너무 과도한 업무량을 해내려다가 하-, 보면 실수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나름, 음, 우선순위인 거를 먼저 해결하는 쪽으로 그렇게 월요일에, 어, 업무, 과도한 업무량이나 뭐 내 컨디션에 따라서 좀 이렇게 요령 같은 걸 피우시는 것도 날 위해서 좋을 것 같아요. 능률적인 부분도 그렇기 때문에.
좀 바쁜, 바쁘고 좀 피곤할 수 있는 월요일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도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섬세하시고 매니아틱하시고 그리고 아주 현명 비판적이신 분들, 똑똑하시고 비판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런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입니다. 음, 모든 일이 다 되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어, 나에게 꼭 필요하고 해야 되는 것들은 해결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 분명 그 내 예상처럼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일도 있지만 내가 그래도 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해, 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에요. 그래서 뭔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기도 하지만 뭐 결론적으로는 되게 좋은, 얻는 게 더 많고 내가 더 앞으로, 앞으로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의 날입니다. 그래서 별로 기분 나쁘거나 안 좋은 어떤 소식을 듣더라도 결과가 나오더라도 크게 상심하실 필요가 없는 게 내 입장에선 그렇지만 전체로 봤을 때 내가 제일 어차피 남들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내가 힘들면 남들은 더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분명 좋은 일이 더 크게 어, 일어나실 수 있는 되게 좋은 하루 되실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이월 첫날인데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